자, 이번에 할 게임은 Sewer, 하수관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세월이라고 읽는 거 아닙니다. 영알못 아니죠, 여러분들? 검색해보니까 Sewer 맞습니다.
Sewer.
중국말 아니고요. 일단 스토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그 스토리가 안 나와 있고 설명이 있는데 15일 만에 만들어진 공포게임이라고 하네요. 해보도록 할게요. 뭐 하수관 뭐 탈출하는 게임이겠지 뭐. 해보자. 플레이. 오, 좋아. 느낌 괜찮아. Wow, unbelievable. 이 하수관에서 그냥 나가면 되는 건가? 주인공이 근데 여기 왜 들어왔을까요? 들어오는 문 그대로 있으려나? 아, 여기 들어왔네. 주인공이 직접. 왜 들어왔음? 이유가 뭘까? 여기 지름길이야? 집으로 가는? 이거 물 새는 거 봐봐. 어? 이런 냄새나고 어? 더러운 곳에 왜 들어왔을까? 아지트인가? 오케이, 일단 쭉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웬 방이 있네? 1번 방? 일단 문의 온기를 만져보니 차가워요. 근데 안에 뭐가 보이거든? 뭘 어떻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안 열리는 것 같아요. 네. 안 열리는 거 맞겠죠? 여기 나가는 길. 여기도 좀 차갑네요. 근데 왜 안 열리죠? 근데 아까 뭔가 철컥 소리 들렸어. 문 열린 소린가? 여기 열렸나? 어, 뭐야, 아니 여기 열렸어. 아까 저기서 철컥 소리 났거든? 방금 여기 지나간 거 뭐야? 다시 게임할래. 다시 봐야지. 아까 그거 뭐였는지 봐야겠어. 못 보면 너무 궁금해서 미칠지도 몰라. 맞지? 철컥 소리 났지? 어디 버튼이 있나? 이제 잘 봐. 뭐 지나가는 거. 빨리 오고 들어가. 뭐야, 꼬마애. 꼬마야. Where are you going? 꼬마 뭐야? 여기 몇 일 갇혀있던 것 같은데? 몇 일이야 이거? 이거 하나에 5일 아니야? 그래서 얼마나 산 거야? 토끼 인형. 공포게임에 항상 등장하는, 그 인디게임에 보면 이 토끼 인형 등장하는 게임이 많아. 꽤 여러 개 있거든요? 여기서 혼자 지내고 있었나봐. 근데 웬 낯선 사람이 들어오니까 튀었나봐요.
여기 쥐도 있어. 살아있는데? 숨쉬고 있어. 꼬마의 친구인가? 어? 난 여기 커서 못 들어가요. 오케이. 나가서 다시 저기. 방금 왼쪽에 여자 서 있는 거 봤어? 못 봤으면은 아니야, 이것도 한번 다시 할래. 아, 나 서 있는 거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자. 잘 봐요, 왼쪽에 분명 여자 서 있었어. 잘 봐. 깨림. 맞지? 끝에 있는 거 맞지? 봐봐. 뭐 있었어. 귀신. 귀신인지 아니면 그 꼬마인지 모르겠는데 그 꼬마인 아니겠지. 여기로 지나갔어. 다행이다. 봤다. 게임 또 다시 껐다 킬 뻔. 오케이. 이거 이벤트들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. 어? 오케이. 여기 문 안 열리고요. 여기 뭐 있나? 여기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지나갈 수 있어. 아래 틈으로. 근데 가기 전에 다른 데 먼저 갔다 가자. 저기 뭐 흘러가는데? 아, 여기 못 지나가네? 오케이. 여기 뭐 하는 데야? 새 키웠나? 아, 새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새장은 있는데 새가 없으니까 그림으로 했나봐. 심심해서. 그런 거 아닐까? 만져보니까 차갑거든요? 이것도 차가워요? 다 차가워요? 오케이. 깜짝아, 누가 앉아있는 줄 알았어. 열쇠 있다. 열쇠 던져버렸어요. 어떻게 하죠? 잠깐만요. 망했나요? 눌렀어. 아, 누른 다음에 꾹 누르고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저기 던지나봐. 아니면 또... 아, 깜짝아, 씨. 놀라서 비명도 안 나왔네. 까마귀 한 마리 지나갔고요. 여기 열쇠인가봐. 어디 갔어, 열쇠? 아! 이거 어디 열쇠지? 아! 설마 나가는 문 다시 여는 열쇠인가? 아니야. 아, 여기 길! 아, 여기 문 있다. 여기구만! 맞네! 여기 자물쇠 있었네. 오케이. 좋아. 어떤 터널에 왔습니다. 아, 깜짝아!
오케이. 좋아요. <clears throat> 웬 TV가 있지? 뭐야? TV 작동 안 되는데? <coughs> 다시 나가는 거 맞나? 깜짝아, 왜? 뭐야? 아, 뭐야, 씨. 여기 원래 문이 있었나? 없던 것 같은데? 갑자기 장소 이동됐어. 뭐야? Anybody there? Anybody there? 어씨, 뭐야? 아, 메야! 놀라지 않았다. 놀랄 뻔. 오, 스파이더맨! Spider Girl. Spider Girl, Spider Girl, Spider Girl. 달려야겠다. 왠지 뒤에 불 꺼지고 있어. 나도 빠르게 가자. 여기 들어가. 안 열려. 아싸, 막힌 길. 뭐 오나? 문 열어주세요. 문 좀요. 어디 길 없는데? 돌아가야 되나? 마네킹 뭐야? 뒤에! 아, 잠깐만요! 달려! Run! Spider Girl 쫓아온다! Spider Girl, Spider Girl, Spider Girl. 아, 죽은 거야? 아, 좀 더 빨리 달릴걸. 아, 뽀뽀 당했네. 빠르게. 존내 빠르게. 오케이. 누구보다 빠르게 가야 돼. 뒤 돌아보지도 말고 그냥 가. 내가 더 빠름. 수고염. 응, 내가 더 빨라. 나가면? 응, 수고. 아, 왼쪽에 문 열려 있었네? 라운드 3. 파이트. 내가 이긴다. 여기서 왼쪽으로 이제. 왼쪽. 여기. Go. 응, 여기까지 못 나와. 애송이. 감히 너가 날? 응? 근데 주인공 진짜 여기 왜 들어온 거임? 알 수가 없네. 뭐야? 여기 뭐 의식을 했나 본데?
끝났다고요? 너무 급작스럽게 끝났는데? 대충 예상을 하자면 이 꼬마애는 살아있는 애가 아니야. 귀신인데 여기 의식을 있는 거 보니까 그거네.